안녕하십니까. 뉴스앤홀리파워TV 조정환입니다. 오늘은 사단법인 바른먹거리 범국민운동본부의 대표로 계시는 우리 고승, 고승형님 대표님을 모시고 이 시간 바른먹거리에 대해서 우리가 좀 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형.
우리 대표님 한번 인사하시면서 바른먹거리 범국민운동본부에서 추구하는 그런 내용들을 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지금 방금 소개받은 사단법인 바른먹거리 범국민운동본부 회장을 맡고 있는 고승형입니다.
네, 지금 바른먹거리 범국민운동본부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에 이제는 준비를 해서 이천이십육 년도에 발족을 하신다는데 그런 경과 내용이라든지 어떤 분들이 함께 하시는지 좀 소상히 알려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아, 저는 비영리법인을 현재 한 사십 년 정도 봉사활동을 해오면서, 아, 저도 어느덧 나이가 칠십이 되다 보니 대사성 질환, 노인의 인구가 많다 보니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암 여러 가지 질병으로 인해서 고통받고 있는 노인성 질환들의 모습을 보고, 아, 이네들을 건강하고 아름답게 백 세 시대에 맞춰서 아프지 않게 건강 장수를 누릴 수 있는 하나의 먹거리 운동을 한번 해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좋은 먹거리, 건강한 먹거리는 결국은 독성이 쌓이지 않고 우리가 백 살까지 건강하게 아프지 않게 살 수 있다면 그것이 바로 행복하게 사는 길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서, 아, 바른먹거리 범국민운동본부를 창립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자원봉사자들이 가정경제를 살리면서 또 봉사활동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시는 것 같은데 거기에 대해서 좀 말씀 좀 해주시죠.
네, 봉사단체라고 하면 다들 알다시피, 아, 모든 회원들의 자발적인 자원봉사로 연결되어 있으며 각자의 많고 작은 회비로 돈을 내서 봉사단체를 운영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우리나라 대한민국은요, 노년의 인구가 이제 약 이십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의 경제적인 노동력을 이미 육이오 전쟁을 통해서, 월남전쟁을 통해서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육십 년대의 경제 발전을 이뤄놓은 노인들이 지금은 나이 칠십이 돼서 앞으로도 경제 활동 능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취업이 어렵고 가정경제적으로 어렵게 생활하는 모습을 보고 얘네들을 올바른 먹거리 운동을 통해서 이들이 가정경제 살리기 운동을 통해서 안정적인 생활을 할 수 있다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우리 바른범, 바른 먹거리 범 국민운동본부를 통해서 연결되어 있는 건강한 먹거리 이런 후원 기업사를 통해서 그런 우수한 제품들을 저희가 선택을 해서 그 제품들을 직거래를 통해서 내가 또 아니면 주위 사람한테 홍보를 통해서 유통에 직거래 유통 문화를 만들어서 얘네들이 어떤 유통회사를 통해서 특정화된 제품을 팔고 거기에 네트워크라든가 다단계 이런 유통 문화가 아닌 직접 소비가 되면 돈이 된다는 그런 절실한 유통 문화의 플랫폼 시대에 구독 시대에 맞는 시스템을 실현하고자 출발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고승혁 대표님의 그 약력을 보니까 어, 행안부 장관 표창상을 비롯해서 자랑스러운 한국인 상도 받으셨는데, 하여튼 이렇게 사업도 하시면서 또 바른 먹거리 범운동 국민운동본부를 어, 이제 십이월 달에 시작을 해서 이제 창립을 준비하고 있는데, 어, 여기 함께 하실 수 있는 분들이 어떤 분들인지 좀 알려주실까요?
네, 저희 바른먹거리 운동본부에 함께 하실 분들은요, 아무런 조건이나 제약이 없습니다. 누구나 아, 지역적으로 봉사의 사명감 갖고 함께 하고자 하는 분이면 어떤 분이든 환영을 하고요. 또 지금은 많은 국민들이 나눔이라는 거를 인식을 많이 하게 되고 봉사를 하고 싶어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봉사는 그렇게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돈이 있어서 하는 게 아니고 내가 자발적으로 내 육체적인 노동운동을 재능을 기부를 통해서 하는 것도 봉사가 되는 거고, 여유가 있는 분은 십시일반 성금을 모아서 하는 것도 하나의 봉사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지금까지의 봉사단체에서는 회비를 걷고 운영을 해오는 그런 폐쇄적인 부분을 저는 하질 않고 일체의 봉사자들한테 편안하게 봉사할 수 있도록 회비나 이런 거를 입회비를 받질 않고 먹거리 본부에서 취급하는 먹거리 제품을 통해서 수익사업을 만들어서 그네들이 각자 수익사업을 통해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시스템 구조로 유통의 패러다임을 만들고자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 제가 지금 회원 가입을 하고 그 누룽지 한 박스 가격으로 십삼만 칠천 원을 가지고 회원 가입을 했고, 거기에서 이제 그 원가를 뺀 그 내가 쓸 수 있는 돈을 오만 원을 이렇게 이제 돌려준다라는 그런 게 그런 것으로 회원 가입을 했는데, 이게 이제 돈이 된다는 얘기인가요?
지금까지 우리가 많은 분들이 이미 십오 년, 이십 년 전부터 마트나 이런 뭐, 어, 대-, 항공사라든가 이런 데 보면, 어, 만약에 제품을 사거나 어떤 뭐 비행기 티켓팅을 했을 때 마일리지라든가 포인트를 적립을 해줬습니다. 대표적으로 에스케이라든가 지금 뭐 쇼핑몰 회사 같은 데 보면 가령 예를 들어서 십만 원짜리 제품을 소비자가 구매했을 때 포인트 적립해주는 부분은 영 점 일 퍼센트, 많아야 일 퍼센트 정도의 포인트를 적립을 해줬습니다. 십만 원짜리 영 점 일 퍼센트라, 일 퍼센트라고 하면 상상을 해보시면 말도 안 되는 포인트, 현금이 아닌 그 포인트를 모아서 다시 그 회사가 취급하는 제품을 구매하기는 메리트가 없고 현금으로 유도할 수 있는 구조가 없는 것을 아마 소비자 여러분들이 느끼셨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도 많은 분들이 어려운 경기를 타파하기 위해서 동네 슈퍼라든가 이런 데 가면 백 원이라도 십 원이라도 포인트를 적립을 해준다면 그거를 받기 위해서 전화번호를 대서 포인트를 받아서 그 백 원, 이백 원 포인트를 모아서 그 마트에 가서 그 제품을 포인트만큼 구매하는 그런 거를 지금껏 많은 분들이 해왔습니다. 사실은 소비가 돈이 되는 시대가 되려면 직접적인 가맹점 시대에서 가맹점에서 주는 유통 마진을 소비자한테 소비가, 소비를 했을 때 소비자한테 돌려주는 유통 마진 구조를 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라는 포인트를 줘서 그 포인트가 한 쇼핑몰 포인트가 아닌 전체적인 구락을 만들 수 있는 전체적인 다양한 프로그램에 있는 패턴에 있는 제품들을 그 포인트를 가지고 팔십 퍼센트를 현금으로 이동할 수 있는 획기적인 포켓드림이라는 플랫폼 구독 시대를 맞이해서 그 플랫폼을 운영을 통해서 우리 먹거리운동본부 회원들이 회비를 내지 않고 내가 일상생활에 가정에서 필요한 일상적으로 필요한 생활용품 이런 제품을 쿠팡이라든가 쇼핑몰을 이용하지 않고 우리 먹거리운동본부에서 만들어 놓은 플랫폼에서 한 달에 만 원이 됐든 이만 원이 됐든 십만 원이 됐든 제품을 구매해서 생활, 생활 패턴을 만들게 되면 거기서 나오는 포인트를 가지고 다시 현금으로 돌려주는 곧 소비가 돈이라는 구현을 실현하는 그런 플랫폼을 시대를 열었습니다.
네, 지금 자료를 보니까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일일 날 이제 창립 발대식을 아마 하신 것 같으신데 지금 회원이 오늘까지 삼십일 일인데 회원이 몇 분 정도 지금 여기에 동의하고 동참하고 있는가요?
네, 십이월 십일일 날 저희가, 어, 발, 발족식을, 창립 발족식을 저희가 어, 시작을 해서 처음에는 아, 많은 분들이 참여가 될까 솔직히 저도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아, 뒤에 있는 열다섯 분이 모여서 창립 발족식을 했고요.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준비위원을 십오 인 정도를 구성을 하려고 계획을 세웠는데 막상 창립을 하고 많은 사람들한테 이 가고자 하는 방향을 제시하고 설명을 했더니 많은 분들이 명분을 내세워서 너무너무 좋다 그래서 무려 십이월 삼십일일 오늘 현재 십삼만 칠천 원에 비움사랑 누룽지 한 박스를 구매하신 분이 백 분 정도가 됐습니다.
네.
결국은 뭐냐? 자원봉사자 백 분이 만들어졌고요. 여기에 천안, 평택, 대전, 또 수원, 여주 등등 바른먹거리운동 본부의 명분과 취지에 동참하겠다는 봉사를 같이 함께 할 우리 지회장님들이 또 동참해 주셔서 이천이십육 년도 일월 달에 제일 차 임명장 위촉장 수여식을 할 계획이 지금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수원에서도 어, 세류역 앞에 있는 사무실에서 수원, 수원 지회를 어, 준비하고 있는데 동성제약 주식회사에서 나오는 생강나 프리미엄 기억력 개선 혈액 개선제를 어, 상품을 봤는데 이게 보니까 은행잎 추출물로 만든 제품이고 시중에서는 세 박스에 구십육만 원에 팔고 있는데 이것을 저렴한 가격에 주신다고 했는데 이 회원에 가입하면 이건 진짜 저렴하게 주실 수 있나요?
네, 지금 저희가 아, 사단법인 바른먹거리 범국민운동본부는 영리를 하지 않는 비영리 법인 순수한 민간 단체입니다. 자, 민간 단체가 운영을 하려면 저희가 회비를 받지 않고 운영을 하려면 주변에 있는 훌륭한 중소기업 이런 분들이 도움을 주지 않으면 운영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저랑 함께 오래도록 지인으로 같이 지내는 분들이 각계각층에서 화장품, 제약회사, 먹거리 등 여러 가지 기업들이 자발적으로 우리 먹거리운동 본부에 우리 봉사자들에 의해서 다량의 수량을 내놓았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을 저희는 홍보도 해드릴 겸 우리 자원봉사자들한테는 특판가, 말도 안 되는 시중에서는 절대 구매할 수 없는 특판가로 저희가 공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은 우리가 만든 제품이 아니라 각 기업들이 후원해주는 한정된 수량 제품을 가지고 저희가 지원해 드리는 겁니다.
네, 이런 제품을 통해서 그 바른 먹거리 범운동본부의 회원들이 건강을 유지하고 또 봉사활동하는데 지장이 없도록 그렇게 해 주신다 그래서 감사드립니다. 특별히 그 제품을 보니까 헬시드라든지 엠에스라든지 소금이라든지 많은 이 몸에 유익한 그런 제품들이 아주 그 원가에 예, 준하는 그런 가격으로 회원들에게 보급한다고 그래서 제가 기대감을 가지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제가 알릴 예정입니다. 어떤 우리 바른 먹거리 범운동본부 회원으로 가입하시면 좋은 놀라운, 어, 그런, 어, 이익을 보고 또 장차 경제도 회복되고 건강도 유지하고 또 정말, 어, 여-, 많은 사람들에게 유익을 줄 수 있는 봉사활동의 기회가 될 것 같아서, 어, 이 영상을 제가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있으면 한마디 더 해주실까요?
네, 우리 바른먹거리 범국민운동본부에 많은 분들이 함께 하셔서 이 안에서 여러분들은 우리 먹거리운동본부가 아닌 개인적으로 어떤 가정경제를 이루기 위해서 각자 각처에서 여러 가지 유통업이라든가 많은 경제활동을 하고 있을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경제활동을 하고 뭐 개인적인 회사를 통해서 하게 되면 그 회사 제품, 특정된 제품 외에는 다른 제품은 취급할 수가 없고, 또한 거기서 내가 이 제품을 구매하려면 대리점이라든가 유통구조에 맞는 내가 목돈을 들여서 제품을 구매해서 제품을 내가 소비를 못하면 다시 경제를 살리는 게 아니라 빚만 지고 나오는 현재 이런 유통구조의 그런 패러다임을 제가 이거는 잘못된 패러다임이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는 우리 자원봉사자들이 큰 돈을 들이지 않고 우리 바른먹거리 범국민운동본부를 통해서 우리 바른먹거리에서 제공하는 여러 가지 좋은 상품을 수량에 관계없이 소량이라도 직거래로 내가 필요하면 먹으면 싸게 먹고 소개를 통해서 수입이 만들어지면 결국은 그 수입이 가정경제 살리기 운동에 적극 연결시켜주는 그런 두 가지, 세 가지 토끼를 잡는 그런 개념으로 먹거리운동본부를 출발을 하게 됐습니다. 바른먹거리운동본부는 자원봉사자들이 많이 참여해서 봉사활동을 전개해 나가면 하나의 또 좋은 방법이 될 것이고, 중소기업들은 저희가 제품을 홍보를 해서 돈을 들이지 않고 많은 유저를 통해서 제품의 홍보를 받을 수가 있고, 우리 자원봉사자들은 제품에 대해서 싸게 구매해서 좋은 결과를 내서 그 제품을 통해서 각자의 수익 마진을 챙겨서 가정경제에 도움이 된다면, 저는 제가 가고자 하는 바른먹거리 범국민운동본부의 가정경제 살리기 운동이 성공적으로 저는 이루어지지 않을까 하고 인사를 가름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고상영, 어, 대표님께서 이제 많은 유통의 그 경험을 가지고 또 직접 그런 어, 제조를 하면서 많은 물건을 팔아와셨는데 이제는 사단법인 바른먹거리 범국민운동본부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경제를 살리고 건강을 위해서 또 봉사자들에게 힘과 용기를 주기 위해서 귀한 일을 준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저도 이 일에 공감을 하고 함께 에, 동참을 하고 또 함께 많은 사람들에게 유익을 주기 위해서 저도 함께 힘을 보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뉴스앤홀리파워 인터넷 신문 뉴스앤홀리파워 티비 조정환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